유일하게 예배의 대상이 되고 그 부처님을 이제 조각 형상을 볼 때 우리가 거기다가 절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탱화라는 것도 역시 이제 부처님 이상으로 그 정각이 모셔져 가지고 정성을 들이고 예배를 보는 그런 신앙 형태가 특이하다는 거죠. 몰입된 상태라야 이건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입니다. 그림이기 이전에 완성이 됐을 땐 모든 대중들이 와서 정성을 들이고 절을 하는데 한 단계도 허수이할 부분이 없습니다. 불심이라든지 인내력이 없으면은 해 나갈 수 없는 작업이죠. 면상필로 아주 세밀하게 묘사를 하다 보니까 어느 한 부분이라도 허수회할 수가 없지요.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이제 정신을 집중해 가지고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굉장히 체력 소모도 많이 되고, 가장 기본적인 이제 채색이 들어가기 바로 직전의 작업이에요. 불화라는 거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부처님 그림을 불화라 그러지요. 불화의 종류에 따라서 탱화라든지 벽화라든지 사경화라든지 이렇게 세분이 되는 부분들이 있죠. 제가 주로 그리는 그림은 탱화라 그럽니다.
석채라는 거는 이제 자연에서 발견된 어떤 그런 색깔을 가지고 이제 그린 건데, 루비나 사파이어, 에메랄드, 이 보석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다 원석을 연마를 해가지고 보석을 만들었지요. 이 석채도 보면은 그 준보석에 해당하는 그런 색깔들이지요. 석녹, 녹색 계열 같으면 일반 채색과 달리 그 입자 굵기에 따라서 색깔에 이제 진하고 연하고 하는 걸 조절할 수 있으니까 붉은색, 푸른색, 노란색 색깔들이 다양한 색깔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색이 자연에서 순수하게 나오는 색깔들이 저는 제가 볼 때는 제일 좋거든요. 거부감도 적고 순수하고, 그 다음에 또 내구성도 있고 자연에서 검증된 색깔이고, 그래서 우리 탱화라든가 이 부처님 그림에서는, 성화에서는 정말로 적격인 색깔이다. 그래서 석채를 쓰려고 고집하는 겁니다. 서양화나 이런 데서는 명암을 줘가지고 입체감을 살리고, 불화에서는 서양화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입체감, 명암 이런 걸 선으로 이제 단순하게 정리를 한 거죠. 선의 힘에 따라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감동이 달라지는 거죠. 선 하나를 주고도 전체 입체감을 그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선들이 나올 때 그런 필력이 좋다는 이야기도 하고 굉장히 이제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선들을 그릴 수 있는 거죠. 그게 불화의 특징입니다. 바림이라는 것은 음량을 드러내는 건데, 색을 자연스럽게 진한 데서 연하게 할 때 쓰는 방법인데, 붓을 진한 채색을 이제 칠하고 그 물을 찍어서 그라데이션 연하게 부드럽게 점점 점점 색상이 옅어지게 하는 그런 걸 바림이라죠.
옛날 색채는 다 찾을 수가 없으니까 석채로 견본을 다 구입을 해다가 이제 가장 그 유사한 색을 찾으려고 제 나름대로 석채 색깔을 칠해가지고 비교해가지고 이제 가까운 색을 찾아내기 위해서 그 석채를 이제 도표를 만든 겁니다. 후불탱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영산회상도입니다. 제일 큰 법당이 보면은 대웅전, 큰 영웅을 모시는 부처님을 모셨다, 정각이다, 후불탱화라 이러는데 일명 영산회상도라 그럽니다. 영산회상도라는 거는 부처님이 영축산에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설법을 여는 장면을 간결하게 표현한 건데, 이 소의 경전이라 그럽니다. 의지하는 경전은 법화경, 풀어서 이야기하면 묘법연화경입니다. 그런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그걸 단순화시켜서 지금 조성하는 탱화입니다. 바림질을 하고 난 뒤에 끝부분을 정리를 하는 단계죠. 전문 용어가 기와라 그럽니다. 기와. 강한 선에서 부드러움을 주기 위해서 조금 연한 색을 가지고 이제 같은 색 계열로 위에 한 번 더 입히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수룡단 기전스님이라고. 저희한테는 정조 할아버님 <laughs> 되지요. 화풍이라는 게 쭉 이어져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도상을 그릴 때 사천왕의 형태라든지 불보살의 형태라든지 그 다음에 그 도상 배치하는 형식, 정말로 그 핵심적인 거는 그대로 지켜져 내려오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주존불이 됐을 때 보통 좌우부처가 문수보살, 보현보살을 좌우부처를 하기도 하고 미륵보살, 제화가라보살을 쓰기도 하는데, 딱 그런데 이제 얽매이지 않고 그 형식을 제대로 갖추면서 중간에는 이제 부처님하고 보살상을 크게 놔두고 뒤에 이제 10대 제자라든지 팔부중이라든가 그 권속들은 또 조금 작게 나타나고, 이제 이런 게 구도상 좀 특징이라 하면 할 수 있죠.